그리스도를 좇았던 사람 중에 길을 잃어버린 자는 없었다.
우리는 낯선 길을 나선 사람들입니다. 우리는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는 미래의 시간을 향하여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나이가 많으나 적으나 이 여행을 처음 떠났습니다. 이 길은 단순하지 않고 중간에 어떤 길이 나타날지 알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인생의 길을 잃어버리거나 헤매는 사람이 많습니다. 하지만 길을 잘 아는 누군가가 우리의 삶을 인도해준다면 절대로 길을 잃어버릴 수 없습니다. 가장 복된 삶을 사는 비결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따른다면 그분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기에 목적지를 향해 정확하게 갈 수 있습니다.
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.